금일 유한양행은 수주 공시와 함께 주가가 16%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상당수의 개인 및 기관 투자자는 이번 공시가 이 정도의 주가 상승을 불러올 만한 재료인지 설왕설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공시가 가지고 있는 함의가 무엇인지 이번 영상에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한양행은 20일 공시를 통해 길리어드 사이언스와 1,076억 6,965만원 규모의 에이즈 치료제 원료의약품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계약 금액은 지난해 매출액 1조 8,590억 원의 5.79% 수준입니다. 금일 공시에 나온 공급 계약은 길리어드사의 에이즈 치료제 셀렌카 개발을 위해 체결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는 유한양행의 연결 자회사인 유한화학을 통해서 길리어드사의 셀렌카의 원료 공급을 하는 계약입니다. 왜냐하면 알려진 바로는 길리어드와 유한화학만이 셀렌카의 원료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셀레카는 어떠한 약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셀레카는 2022년 12월 에이즈 치료제로 FDA 신약 승인을 받아 에이즈 치료 다제내성 환자에 대해 처방되고 있는 약물로 연 2회 피하주사 제형이라는 점에서 투여의 편의성이 대폭 개선된 제품입니다. 셀레카는 에이즈 예방 비교 임상 3상에서 셀레카 투여군에서는 에이즈 감염 사례가 한 번도 발생하지 않는 100%의 예방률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반면에 당시 임상에서 현재 예방약으로 처방되는 또 다른 약제인 데스코비와 트루바다는 각각 39건, 16건의 에이즈 감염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투약 편의성과 효능이 대폭 개선된 제품입니다. 현재 에이즈 예방약은 3개 제품이 전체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데 길리어드의 트루바다, 데스코비, GSK의 아프레투드가 있으며 이들 예방약들의 2023년 합산 매출액은 약 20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셀레카의 예방률이 기존 예방약들 대비 높은 효과를 보이고 있어 연내 예방약으로 적응증 확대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유한화학은 유한양행의 100% 자회사로 1980년 설립되었으며 CMO를 비즈니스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항바이러스 및 항생제 원료 생산이 매출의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는 길리어드 사이언스인 것으로 판단되며 2023년에 생산 능력 확대에 약 860억 원의 투자가 진행되었고 2024년에도 추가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한 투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2024년 초 84만 리터로 2023년 70만 리터 대비 20% 생산 능력이 확대되었으며 2024년 말까지 총 약 100만 리터로 생산 능력이 추가적으로 20% 증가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유한화학은 2023년 매출이 1,690억 원으로 전년 대비 13.4% 성장했으나 원가율 상승 및 금융비용 증가로 순이익은 47억 원에 그쳤습니다.
2024년에도 빠른 실적 회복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2025년부터는 수익성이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공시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연이의 피하 주사 제형의 셀레카가 연내 예방약으로 FDA 승인을 받고 시장에 출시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레낙자 승인 알러지 치료제 기술 이전에 이어 에이즈 치료제 CMO 사업까지 연이은 성장의 축포를 터뜨리고 있는 회사를 과연 외면할 수 있는 투자자는 얼마나 될까요? 유한양행은 하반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기업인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